아, 우준 비서님 들리시나요?
아, 네, 들립니다.
마이크, 마이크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laughs>
들리나?
안녕하세요. 박완주 원실의 하우준 비서.
최승현 비서입니다.
<laughs>
저희는 구사 동갑내기고요.
아, 네. <laughs>
여분은 경상도 사람, 저는 충청도 사람입니다.
아, 맞습니다.
근데 지금 걷는 길이 어디죠? 우준 비서님?
아, 저희는 지금 점심 식사 후에 윤중로를 걷고 있어요. 국회를 감싸고 있는 길인데 벚꽃이 예쁘다고 소문이 자자한 길입니다. <laughs>
저는 이 길이 그 뉴스에서만 보던 그 여의도 벚꽃길이라고 하는데 아쉽게도 올해는 코로나로 내일부터 통제가 된다고 하네요.
아, 네네. 네, 맞, 맞아요. 네, 아, 내일은 아니고 오늘, 오늘 화요일인데 금요일부터 통제가 돼서 사월 오일부터 십일일까지 하루에 구십구 명씩 어, 이렇게 통제를 해서 총 삼천오백 명 밖에 이제 관람이 안 된다 하더라고요.
내일부터 아니야? 삼십일 일부터라고 써있다.
그래서 이제 아쉬운 마음에 저희가 영상으로나마 어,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자.
아, 온라인으로 벚꽃을 보여준다고 하네요.
아, 온라인으로.
근데 벚꽃은 박완주티비가 맛집이다.
예. 아, 그렇다. 그렇다, 그렇다.
구독자 여러분들은 박완주티비에 오면 이 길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laughs> 맞습니다.
박완주티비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아, 예. 좀, 아, 예.
편집하는 거죠? <laughs>
끝까지 봐줘. 아, 이건 넣겠습니다, 제가.
아, 안 돼요.
<laughs> 최대한 생생하게 담아서 영상에 녹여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
네, 자, 보여드릴게요. 짜잔. 비서님, 저희는 어디를 가고 있나요?
이제 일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저 뒤에 보이는 게 저희가 일하는 의원회관, 그리고 이제 왼쪽에 보시는 게 법안이 통과되는 이제 본회의장을 비롯한 상임위들 있는 본청입니다.
굳이 왜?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아, 이렇게 날 좋은 날 야근하기가 싫으네요.
<laughs> 비서님, 혹시 뒤로 걷고 있는 이유가 있나요?
아, 저희 일하는 것 좀 보여드리려고요.
<laughs>
괜히 얘네들 어디 가나 할까봐.
비서님, 오늘 산책 어떠셨나요?
아, 나, 나 빨리 일하러 가자.
네, 우리 쑥스러움이 많으신.
역시 지금 머리가
<laughs> 숙소를 많으신 비서관님.
복잡하신 분이셔서. <laughs>
<laughs> 또 저희도 이제 열일하러 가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마무리 인사 한번 해주시죠, 비서님.
이런 날이 자주 오진 않겠지만 짧은 시간 즐거웠습니다.
<laughs> 네, 즐거웠습니다.
잘 가요. 아! 박완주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뭐라고 하던데?
꼭 부탁드릴게요.
아, 부탁, 부탁드릴게요.
<laughs>